자, 2학년 1학기 교과 사고력, 2학년 2학기로 이제 바뀌었죠. <laughs> 2학년 교과 사고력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원은 네 자릿수입니다. 그러니까 세 자릿수를 덧셈하고 뺄셈하고 그 다음에 큰 수 만들고 작은 수 만들고 뭐 이런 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먼저 문제를 살펴볼게요. 동전 7개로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네, 100원짜리와 50원짜리와 10원짜리 동전이 각각 여러 개가 있어요. 자, 일단 240원이라면 일단 10원짜리 4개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3개를 가지고 200원을 만들면 되는데, 그러면 50원 2개랑 그 다음에 100원 하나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되면 되는 거죠. 이해되죠? 10원짜리 4개, 50원 2개, 100원 1개. 그 다음에 420원이면 일단 10원짜리 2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럼 5개를 가지고 400원을 만들면 되니까 마찬가지로 50원 2개에다가 100원이 4개가 있으면 딱 520원이, 400, 뭡니까? 지금 2개, 4개, 아유, 3개죠. 100원짜리가 3개. 100원짜리는 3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300원, 400원, 420원 이렇게 딱 맞게 되죠. 그 다음에 7개도 맞고요. 그 다음에 60원이라면 10원짜리가 하나 있어야 되고 50원짜리가 반드시 하나 있어야 돼요. 그럼 60원이 됐죠. 그 다음에 5개를 가지고 400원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역시나 50원 2개가 있어야 되겠고요. 50원 2개가 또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100원이 3개. 그래서 결국은 100원 3개, 50원 3개, 그 다음에 10원 1개 요렇게 하면 7개로 460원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510원이라면 10원이 반드시 하나 있어야 돼요. 그러면 500원을 6개로 만들어야 되니까 50원이 2개가 있어야 되겠고, 남은 거 100원을 4개 이렇게 있으면 4개, 5, 6, 7개 이렇게 딱 맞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70원이라면 10원 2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50원 1개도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러면 3개인데 300원을 4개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50원 2개가 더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00원이 2개가 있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 2개, 5개, 6개, 7개에서 딱 맞아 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380원이라면 10원이 3개 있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50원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러면 4개잖아요. 그러면 100원 3개가 있으면 딱 맞아 떨어지겠네요. 그죠? 자, 요런 식으로 7개를 가지고 이 금액을 만들려면 반드시 필요한 10원짜리 개수, 그 다음에 100원짜리는 50원짜리 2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개수가 100원짜리 개수가 이제 이렇게 있을 때, 그 다음에 개수가 조금 더 많아져야 된다 그러면 50원짜리로 몇 개를 바꿀 것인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뭐 많이 어렵진 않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100원짜리, 50원짜리, 10원짜리 동전이 있는데 주어진 금액에 맞게 빈 곳에 동전의 금액을 써놓고 방법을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60원이 있으니까 10원이 일단 하나는 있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50원도 하나가 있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니까 600원인데 동전이 7개예요. 하나가 더 늘어났죠. 그러면 100원 한 개를 50원 두 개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100원으로 이렇게 해주면 500원하고 100원짜리 5개니까 500원하고 그 다음에 600원, 660원 이렇게 딱 맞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이거? 자, 그 다음에 680원, 80원 있으니까 10원 3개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죠? 10원 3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50원 1개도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제 남은 거는 8개인데 600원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2개가 더 늘어났죠. 따라서 100원 2개를 50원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50원이 4개가 되면 요거 200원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100원 4개를 쓰면 400원이 돼서 합쳐서 600원이 딱 맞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이거? 그래서 이거 저기 뭐지? 10원 단위를 이렇게 딱 맞춰놓고, 그 다음에 100원에 100원, 600원인데 8개면 100원짜리 2개를 바꿔줘야 되고, 100원인 700원, 7개인데 600원이다. 그러면 100원짜리 하나를 바꿔주면 되고, 6개인데 600원이다. 그럼 다 100원짜리 쓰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버스를 타기 위해서 100원, 500원짜리, 100원짜리, 50원짜리 3개씩 모았네요. 950원일 때 거스름돈 없이 지불하려면 950원이면 일단 50원 있어야 되겠고요. 900원이 되려면 400원 있어야 되잖아요. 거스름돈이 없으려면. 그러면 300원하고 100원 3개랑 이렇게, 그죠? 그러면 딱 900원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요 50원까지 해서 500원 2개를 남기고 나머지를 다 사용을 하면 950원이 딱 맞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헤라가 활쏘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10번의 화살을 쏘아서 54점. 자, 10번을 쏘아야 되고요. 54점. 그러면 일단 2점짜리가 2개 있어야 되겠네요. 2점, 2점. 4점은 해결됐죠. 그러면 나머지 8번을 가지고 몇 점을 만들면 됩니까? 50점을 만들면 되는 거죠. 자, 10점짜리 5개면 5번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3번이 더 늘어났으니까 5점짜리 10점을 5점짜리로 3번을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5, 5, 5, 5, 5, 5. 그러면 일단 6번 됐죠. 그죠? 그 다음에 10점 2개 이렇게 하면 10점, 20점, 30점, 40점, 50점 되고 여기가 8번이니까 9번, 10번 해서 딱 10번으로 맞춰지는 거죠. 이해되죠, 이거? 자, 먼저 뭘 맞춘다고 해? 1점짜리, 1A짜리 점수를 맞춰놓고 그 다음에 남은 점수를 10점이 몇 개로 사용이 되는지, 거기서 몇 개 더 늘어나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10점짜리를 5점짜리로 몇 번 바꿔줄 것인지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잘 모르겠으면 차근차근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541원입니다. 그럼 541이니까 540에 가깝겠네요. 508이에요. 그러면 510에 가깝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 550에다가 60, 71이네요. 그러면 570에 가깝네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530이니까 530에 가깝고요. 그 다음에 519는 520에 가깝죠. 그 다음에 얘는 552가 되나요? 그죠? 아니죠. 이 9에다가 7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560에 가깝네요. 그죠? 자, 다음에 448인데 이게 이제 좀 오타가 났어요. 아마 여러분들 책에는 제대로 되어 있을 것 같아요. 448 더하기 51로 되어 있을 거고요. 요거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죠? 449가 됩니다. 그럼 499죠. 499. 그죠? 499가 되기 때문에 500에 가깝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아이는 547이라서 550에 가깝네요. 요 위로 올라가야 되겠고요. 자, 이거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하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합을 한 다음에 몇십으로 몇백, 몇백, 몇십으로 어림을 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먼저 첫 번째로 몇백 몇십을 어림한 다음에 몇백 몇십으로 몇백 몇십 더하기 몇십으로 어림을 한 다음에 합을 해서 두 번째 합을 해서 구하는 요런 두 가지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한 방법은 합을 먼저 구해놓고, 그래서 571을 구해놓고 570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얘는 약 550이죠. 얘는 약 20이죠. 그래서 약 520하고 약 20을 더해서 약 570 이런 식으로 어림을 하는 방법도 가능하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는 볼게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었죠. 이 덧셈 해볼까요? 이 바다울림이 없어서 쉽네요. 653, 얘는 473, 얘는 356, 그 다음에 얘는 464, 그 다음에 752, 그 다음에 842. 자, 뭐 문제가 어렵지는 않습니다. 받아올림이 없으니까요. 635, 그 다음에 347, 그 다음에 752 이렇게 되네요. 네, 400에 가장 이걸 직접 계산하지 않고 400에 가장 가까운 덧셈식을 만들어 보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수가 뭐뭐 있냐면 1, 1, 자, 1, 1, 2, 2, 3, 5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야 되는데 400을 기준으로 해서 400보다 작은 경우와 큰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작은 경우가 되려면, 덧셈식이 되려면 일단 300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0짜리에 1, 2가 돼야 돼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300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큰 게 와야 되죠. 3, 5가 오면 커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남아있는 1, 2가 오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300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10짜리는 어떻게? 최대한 크게. 그 다음에 남은 숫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383이 되겠고요. 자, 400보다 큰 경우를 하려면 일단 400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2, 2가 와야 되겠네요. 2, 2가 오면 여기는 최대한 작은 거 1, 1, 그 다음에 3, 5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428 이렇게 되고요. 또 400이 되는 게 1, 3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제 최대한 작은 거 1, 2, 그 다음에 2, 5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437 이렇게 되어서 요거는 28이 더 크고요. 400보다. 얘는 17이 작네요. 따라서 300, 요 식이 가장 400에 가깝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400에 가깝다 그러려면 400보다 약간 작은 거, 400보다 약간 큰 거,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어림에서 더하는 거네요. 그죠? 얘는 340에 가깝고요. 얘는 30에 가깝네요. 그래서 두 개 합친 어림을 하면 370 정도 되겠네. 이렇게 어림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700에 가깝네요. 그죠? 얘는 30에 가깝고요. 그러면 약 730에 가깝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얘는 340에 가깝고요. 얘는 40에 더 가깝네요. 그죠? 그래서 380에 가까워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이 아이는 290에 가깝고요. 얘는 10에 가깝네요. 그래서 300에 가까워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얘는 520에 가깝네요. 그 다음에 얘는 60에 가깝고요. 따라서 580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2번을 보면 6장의 숫자 카드를 이용하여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값이 500에 가장 가깝게. 아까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500을 기준으로 해서 작은 경우와 큰 경우. 자, 500보다 작으려면 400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100하고 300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작은 수니까 이제 큰 수가 와야 돼요. 4하고 9가 오면 제일 큰 수가 되네요. 그죠? 남아있는 게 3하고 2니까 그러면 얼마가 되죠? <coughs> 4하고 9가 아니에요. 4하고 5네요. 5. 그죠? 합쳐서 계산한 값을 선생님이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자, 합쳐서 계산한 값을 선생님이 9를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바로 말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답은 495 이렇게 돼서 5만 작네요. 빼기 5만 되네요. 그죠? 이게 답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무리 작은 수를 해도 500보다 크려면 100짜리가 5가 되려면 3하고 2나 1하고 4가 돼야 되는데 요 뒤에 아무리 작은 수를 쓴다고 해도 1, 3이 와야 되고 요 뒤에는 1, 4를 썼으니까 2하고 3이 와서 그러니까 540 얼마, 이건 550 얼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는 안 되고 요게 가장 작다. 이렇게 가장 가깝다. 500에 가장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600에 가장 가깝게. 그러면 마찬가지로 600을 기준으로 해서 작은 거 그럼 500이 돼야 되니까 200하고 300이 있는 게 있고 100하고 400이 있는 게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가장 큰 거. 그럼 여기는 4, 4 이렇게 오게 되겠고 남아있는 거 1과 2. 그래서 요 경우는 583이 되겠고요. 4, 1을 쓴다면 3, 4가 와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남아있는 게 2, 2가 남아서 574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되고 요게 더 가깝네요. 일단. 그죠? 자, 600에 가까운 거 한번 볼까요? 600은 400하고 200. 그럼 제일 작은 거 써야 되니까 1, 2. 그죠? 그 다음에 3, 4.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637이 돼서 요거는 37만큼 더 크고 얘는 17만큼 작으니까 이 아이가 더 가깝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지금까지 세 문제가 나왔는데 다 작은 쪽이 더 가까웠어요. 그죠? 근데 큰 쪽이 더 가까울 때도 있어요. 0이 들어가거나 이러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를 6번을 던져 나온 수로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합과 가장 작은 합을 구하는 방법. 자, 먼저 큰 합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100짜리가 커야 되겠죠? 따라서 가장 큰 수 두 개, 6하고 5를 100짜리에다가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큰 수가 4하고 3인데 요게 10짜리로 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제 작은 수가 1인데 여기에 1의 자리에 오게 되면 가장 큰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1173 이렇게 나오네요. 자, 설명을 하자면 어떻게? 100짜리부터 100짜리, 10짜리, 1짜리 순서로 큰 숫자들을 배치를 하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네요. 작은 값도 마찬가지죠. 100짜리, 10짜리, 1짜리 순서로 작은 수를 배치를 하면 되는 거죠. 100짜리에 1, 2가 오면 되고 10짜리에 3, 4가 오면 되고 1짜리에 5, 6이 오면 됩니다. 그래서 더하기를 하면 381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6장의 숫자 카드를 사용하여 세 자릿수 빼기 세 자릿수를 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뺄셈을 만들었네요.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요거는 가장 큰 건가 보네요. 742. 얘는 어떻게 됩니까? 500이죠. 544. 자, 얘는 200이죠. 200인데 받아내림 해야 되네요. 160 안 되고 59 이렇게 되겠고요. 자, 선생님 뺄셈 하는 거 잘 보세요. 자, 400인데 되네요. 400. 30인데 되네요. 32. 자, 100인데 안 되네요. 그러면 이거는 0이 될 거니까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11에서 8을 빼면 3. 그 다음에 빼기 안 되니까 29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100인데 여기도 받아내림 해줘야 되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 1씩 빼고 여기에 어디 10을 받아내림 해야 9하고 10을 받아내림 해야 되네요. 그러면 <coughs> 여기는 40이 되고 여기는 9가 되겠네요. <coughs> 자, 뺄셈 하는 방법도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이제 뺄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나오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인 뺄셈은 이제 엄마하고 아니면 집에서 계산력에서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뺄셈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차 어떻게 하면 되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가 800 얼마죠? 865인가요? 865가 되겠고요. 865. 그 다음에 작은 수가 어떻게 되죠? 123이 되겠네요. 123. 요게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거죠. 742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첫 번째 나왔던 요식이죠. 그죠? 그 다음에 차가 100보다 작으려면, 자, 지금 남아있 숫자가 1, 2, 3, 8, 6, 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0보다 작은 식을 모두 고르고 방법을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0보다 작으려면 100짜리의 차이가 1이어야 돼요. 아, 요 위에서 고를까요? 요 위에서 고르면 요거 하고 요거 두 개죠. 자, 공통점이 뭐죠? 일단 100의 자리 차이가 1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위에서 10의 자리에서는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는 큰 수를 빼가지고 어떻게 돼야 됩니까? 받아내림이 생겨야 되는 거죠. 100자리에서.
자, 요렇게 생기면 100보다 작은 값이 나오게 된다. 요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가장 작은 식. 자, 여기서 가장 작은 식은 6에서 5를 빼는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 1, 2, 3, 4도 되잖아요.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8에서, 아니, 저기 1에서 8을 빼는 게 좋아요. 1에서 8을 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수 2하고 3이 있는데 위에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는 게 값이 작아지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이거는 30인데 29가 되겠네요. 또 다른 방법은 2, 3을 하는 거예요. 3하고 2를 하는데 1, 8을 그대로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5하고 6을 위에는 작은 수, 밑에는 큰 수. 자, 이렇게 빼면은 또 똑같이 나옵니다. 왜? 29 똑같이 나오죠. 왜냐면 100의 차이가 1이고요. 그죠? 설명하자면 100의 차이가 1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10의 자리에서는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주게 되고, 그 다음에 1자리는 위에서 남아있는 수 중에서 작은 수, 큰 수 이렇게 되는데 답은 두 가지가 나오게 되네요. 그죠? 가장 작은 차가 나오는 방법. 이해되죠? 100짜리는 1 차이 나게, 그 다음에 10짜리에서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작은 합. 그러면 100짜리가 작아야 되겠죠. 100짜리의 작은 수. 100부터 해가지고 111 순서대로 작은 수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1, 2, 3, 4, 5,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1, 8, 3, 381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자, 방법 선생님이 방금 설명을 했죠. 어떻게? 100짜리에서부터 100짜리, 10짜리, 1짜리 순서대로 작은 숫자를 배치하면 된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하죠? 뺄셈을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laughs> 선생님이 책을 좀 펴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막 하고 있습니다. 자, 10 있죠. 자, 세 자리 빼기 세 자리를 해야 되는데 세 자리 빼기 세 자리를 해야 되는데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큰 수에서 빼기 빼기 작은 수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큰 수는 어떻게 됩니까? 643이고요. 작은 수는 122가 되겠네요. 그래서 빼면은 521 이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설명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차이가 어렵죠. 자, 숫자가 어떻게 되죠? 여기인가요? 숫자가 1, 2 두 개. 잠시만요. 1, 2, 2, 3, 4, 6인데 일단 100짜리 첫 번째는 100의 자리가 100의 자리 숫자를 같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 200, 200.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1 차이 나는 걸 10, 요거 1을 썼으니까 10의 자리가 1 차이가 나도록 해주면 되겠네요. 1 차이. 그러면 위에는 큰 수가 있어야지 뺄 수가 있겠죠. 40, 30. 그 다음에 1의 자리는 세 번째, 1의 자리는 어떻게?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도록. 그래서 남아있는, 여기 3, 4를 썼으니까 남아있는 거 1에서 6을 빼주면 받아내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답은 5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 계산하기. 아, 요거는 어떤 방식으로 계산했나요? 자, 서로 다른 방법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220에다가 먼저 400을 먼저 더했네요. 그죠? 그래서 620이 되고 그 다음에 90을 더해서 710 이렇게 만들었고요. 얘는 200하고 400을 먼저 더했고요. 그 다음에 20하고 90을 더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220하고 더하기 얼마죠? 490입니다. 490. 자, 선생님이 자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에다가 10을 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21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500이 됩니다. 그러면 바로 계산할 수 있죠. 500하고 200 더하면 700이니까 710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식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시오. 자, 일단 가장 쉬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방법 903 빼기 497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받아내림 해야 되죠. 요거를 8로 만들고 여기를 10으로 만든 다음에 해야 되는데 3에서 7을 또 못 빼죠. 그럼 얘를 다시 9로 만들고 얘를 10으로 만들고 이런 식으로 받아내림을 두 번 연속 해줘가지고 뺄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1의 자리는 13에서 7을 빼는 거니까 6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9에서 9를 빼니까 요거는 0 되겠네요. 그 다음에 800에서 400을 빼니까 요거는 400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페이지를 또 넘겨야 되는데 선생님이 또 아직도 안 넘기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렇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 903에서 빼기 497을 하는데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냐면 903에서 빼기 쉬운 500을 빼는 거예요. 근데 500을 빼니까 더 많이 뺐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더 많이 뺐죠? 3을 더 많이 뺐죠. 그러니까 3을 나중에 더해주는 방식. 자, 그렇게 되면 얘는 403이 되고 더하기 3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406이 되는 이런 형태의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
얼마죠? 잠시만. 903에서 497을 빼는 건데요. 자, 어떻게 뺄까요? 자, 먼저 903에서 먼저 400을 뺀 다음에 그 다음에 90을 빼고 그 다음에 7을 빼고 이런 방식으로 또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먼저 400을 빼면 503이 되겠죠. 503에서 90을 빼고 7을 빼고, 자, 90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413이 되겠죠. 413에서 7을 빼고 그러면 406 이런 식으로 100짜리, 10짜리, 1짜리를 단계적으로 한 번씩 빼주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903, 이 방법이 선생님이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긴 한데요. 497 있어요. 그러면 차이는 또 둘이가 똑같아요. 이게 이제 형이고 이게 동생이라고 생각해 놓으세요. 두 형과 동생이 나이 차이가 뭐 몇 살이 나든 간에 3년이 똑같이 지나면 나이 차이가 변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래서 여기에도 3을 더해주고 여기에도 3을 더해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906에서 빼기 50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답은 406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쓰는 뺄셈에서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똑같은 수를 더해서 빼는 수를 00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을 쓰는 것을 선생님은 가장 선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요 세로셈이겠지만 세로셈이 어찌 보면 제일 힘듭니다. 그래서 요 방법 정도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한 페이지만 딱 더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어떻게 했냐면 410과 290을 먼저 더하고 1자리를 더해서 계산을 한 거죠. 그래서 390과 510을 먼저 더하면 800에다가 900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4하고 6을 더하면 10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써줘야 되나요? 그러면 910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요거는 어떻게 계산을 했죠? 요거 빼기 196을 200을 뺀 다음에 4를 더하는 방식으로 계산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600에서 200을 먼저 빼니까 400이 되는 거고, 요거는 더하기 4니까 4하고 4를 더해서 8이 된다. 그래서 408이 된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요거 혹시 잘 모르겠으면 차분히 자세히 보세요. 자, 요거는 어떻게 일단 500하고 7로 나누어 주고요. 빼기 299를 어떻게 나눠준다고요? 빼기 300과 빼기 300 하면 한 개를 더 많이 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더하기 1을 해줘야지 100 빼기 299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500에서 300을 빼면은 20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7하고 1을 더해주면 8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를 더하면 208이 된다. 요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방식으로 세 자릿수 덧셈, 뺄셈, 뭐 그 다음에 크게 합을 크게 만드는 거, 합을 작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뺄셈을 크게 만드는 거, 뺄셈을 작게 만드는 거, 이런 내용들을 했습니다. 합은 쉽습니다. 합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합을 크게 하려면, 큰 합을 만들려면 100짜리부터 100짜리, 10짜리, 1짜리 순서로 큰 수를 차례대로 배열을 하면 됩니다. 근데 작은 값을 만들려면 마찬가지죠. 어떻게? 100짜리, 10짜리, 1짜리 순서로 그 뭡니까? 작은 숫자들을 배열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합은 쉬워요. 근데 차 중에서도 작게 만드는 게 어렵죠. 큰 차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큰 수를 만들고 큰 수에서 빼기 작은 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되게 쉽게 할 수 있는데 작은 값을 하려면 큰 값, 작은 값. 작은 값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일단 100짜리의 차이가 100짜리의 첫 번째 100짜리 차이가 적게 1 차이 나면 좋겠고 아니면 같아도 됩니다. 같은 게 제일 좋죠. 100짜리 차이, 100의 자리 차이가 적게를 해줘야 되고, 두 번째는 작은 10의 자리 숫자에서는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서 받아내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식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덧셈 뺄셈 할 때 좀 더 효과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은 다음 주에 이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 주에 또 보도록 하죠. 안녕.